어, 뽑기 열렸어? 뭐야? 가장!
화서연구원에 설지해요. 걸 증명해드릴게요.
이제 설지를 뽑은 거야? 아, 근데 설지 왜 사성이야? 와, 와! 뭔데? 뭔데? 움직임 뭔데? 어, 움직임 뭔데? 어, 뭐 살아있는 생물이야 뭐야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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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뒤로 돌아가, 뒤로 돌아가. 뭘 뽑아야 되는 거야? 아, 이거 금단의 영역을 한번 들어가 봐. 와!
장식품인지 무기인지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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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 뭐야 이거? 왜 수영복만 입고 있어? 스킨이야? 일 잘한다. 일 잘하네. <laughs> 야, 일 잘하네. 야, 원신에 이런 거 없잖아.
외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.
안 되겠다. 어디 있어 그 캐릭터 보는 거 여러분들? 그래, 한번 보자. 어차피 볼 거 아니야. 음, 탈락. 다음 루파 탈락. 야, 음, 야, 너무 과하지 않아 근데? 아, 근데 너무 과한데? 내 스타일은 아니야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난 놀라운 게 뭔 줄 알아? 잘 봐. 이거 보여 이거? 스타킹이 이렇게 압박이 되면서 살이 눌린 거 있잖아. 나 이런 디테일을 내가 박수 치는 거야. 여러분들은 지금 미드만 보고 있는데, 어? 나는 지금 여기 보고 있었다고. 이거 이 그래픽 이거 얘들아. 어? 어, 이런 게 제작진들의 그 디테일 아니냐?